올라와?
아니요, 2층에 하나, 3층에 하나.
Nice. Nice.
하나 더 있어요.
하나 기절. 하나 더 있어요, 그럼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하나 어디쯤?
더 있어, 더 있어. 제 아래 서쪽 방 근처.
밑에, 밑에.
2층에 있다. 동쪽 방.
왔어, 왔어.
기절인데?
하나 더 있어요. 5층, 5층에 있었잖아요.
아니야, 나 지금 1층인데?
아니, 아니, 5층.
5층에 내리는 개피 아니야?
걔